안녕하세요. 관리사무소입니다. 2021년 11월 관리사무소 업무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목 전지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수목 가지로 인하여 바짝 잘라달라고 하는 민원이 저층 세대에서 많이 발생됩니다. 햇볕 등 생활에 직결되는 사항이라 수목에 따라 전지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분리수거 방법 표시판 부착을 하였습니다. 여러 차례 홍보에도 불구하고 재활용 분리 배출이 되지 않아 시에서 수거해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관리사무소 미화원이 재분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종류별로 잘 분리하여 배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대 방송 스피커 고장 세대에 대해 교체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방송 시 방송이 들리지 않거나 소음 발생 시 관리사무소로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하 주차장 LED 등 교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800여 개 LED 등 교체를 외부 업체에 맡기지 않고 2019년 9월부터 순차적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지하 로비폰 선로 누전으로 인하여 새로이 포설 작업을 하였습니다. 지하 현관 출입문 로비폰 교체를 하였습니다. 16년이 경과하여 보수 불가 로비폰은 순차적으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 계량기 고장 세대의 계량기 교체를 실시하였습니다. 재활용 수거장 대청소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지하 주차장 거미줄 제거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옥상 무동력팬 교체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무동력팬 역할은 세대 화장실 배기구, 주방우도 배기구, 환기가 잘 되도록 흡입 역할을 해주는 시설물입니다. 세대 베란다 밑부분 및 화단 청소를 실시하였습니다. 화단의 화분 방치 및 물건 보관으로 인하여 미관상 좋지가 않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일률적으로 꽃 조성 작업을 하고자 하오니 개인적으로 화단 조성을 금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지하주차장 에폭시 공사, 하자보수 및 지하계단 통로 바닥 색칠 공사를 실시할 예정이었으나 날이 추운 관계로 차후 공사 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관리사무소는 입주민의 편의를 물론 관리비 절감을 위하여 가능한 한 외부 업체에 공사를 맡기지 않고 자체적으로 보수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공동주택 관리정보 시스템에서 K아파트에서 인건비, 수선유지비 등 관리비 항목별로 타 아파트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와 관련하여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으니 인터넷 사이트 공동주택 정보관리 시스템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입주민께서는 생활하시는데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관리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11월 관리사무소 업무사항에 대하여 알려드렸습니다.